안녕하세요 고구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Q7 파트로 프리미엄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23년 2월식으로 27000km를 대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초보 차량입니다. 지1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있습니다. 전진 음, 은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트 크루치 컨트롤이 적용되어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트랜컬이랑 이만큼의 차 k m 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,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. 자도 시습니다 프랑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베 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